무엇을 추구하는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김형석 교수의 삶의 한가운데 영혼의 길을 찾아서 라는 책을 보면 아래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프랑스의 까뮈는 노벨 문학상을 탔다. 그 돈으로 파리 근교에 좋은 별장을 마련했다. 그리고 그 별장으로 자동차를 몰고 가던 도중에 사고로 스스로의 생명을 잃었다. 차라리 노벨상을 안 받았더라면 어떠했을까? 그러나 그보다 몇 해 전 슈바이처 박사는 노벨 평화상을 받았다. 그 돈으로 환자들의 병실을 지었다. 오늘도 수백 명의 환자들이 그 혜택을 입고 있다. 같은 돈이었으나 쓰는 사람에 따라 이렇게 결과의 차이가 생기는 것이 사실이 아닐까? 정말 많은 것을 생각해야 하는 글입니다. 그리고 많은 부족함을 느끼게 하는 글입니다. 성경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는 분명 우리에게 놀라운 유익이 있기에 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기꺼이 따라야 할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을 이 말씀으로 조율해서 하루를 살아갑시다. 인생은 먼저 무엇을 구하느냐에 결정됨을 기억합시다. 주님, 세상을 사랑하기보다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게 하소서.